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
저는 루루.
누나입니다.
맞아요. 오늘은 생존.
늘 할 거예요.
맞아요.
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저도요. 점피, 점피. 에브리바디, 점피, 점피.
그만하세요, 그만.
아.
자, 이제 생존 시작합시다.
네, 나무 먼저 켜세요.
난 참나무. 그리고
몇, 몇 개 캤어요?
몰라요.
저 참나무 쪽으로 갈 거죠.
어, 동굴 있다.
동굴에 가게?
응.
동굴을.
동굴에 갈 거예요.
야, 동굴을 왜 가?
동굴에서 물 캘 거예요. 흙 캐기 귀찮아. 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라, 내 말은.
물 캘 거예요.
기다려. 너 어딨음?
나 지금 동굴.
나 홀로 집에.
무슨 나 홀로 집이야.
어딨어요?
지금 탐험 중.
에? 동굴 들어가셨어요?
네.
근데 어디 쪽 동굴이에요?
몰라, 그냥 쭉 오다 보면 큰 동굴 있어. 큰 동굴.
어디 계세요? 아까 거기로 오실 수 없어요?
올라가는 중. 나 보임?
네?
그 사막 있는 쪽인데?
사막?
응.
여기?
음.
여기 쪽 어디라는 뜻이야?
씨앗 같은 그 이름의 소리도.
기다려주세요. 아까 그 스폰 장소로.
기다려봐. 어, 저기 석탄 있다. 님 그거 알죠?
뭐요?
나무 곡괭이의 젖. 그 나무 곡괭이 다 안 쓰, 먹어도 다 안 달았는데 쓰면 버려요.
다이아 열 명 못 찾는다며요.
네, 맞아요. 어, 저 유, 눈꺼미에 반반.
전,
그거, 그거, 나, 나무 곡괭이 다 쓰고 금방 삭더라.
저 금의 저주도 알아요.
저도 알아요. 금 안 캐고 무시했다가는 그, 음, 그랬어요.
아, 그런가요? 저 못 봤습니다.
맞습니다. 어, 석탄이다.
석탄 많이 캐.
여기 아세요?
석탄. 몰라요.
바다 쪽.
바다가 어디야? 아니지. 저주 무시하면 될 것 같아.
여기, 아, 여기에요?
몰라.
여기?
지금 우리 길 잃은 거야?
기다려주세요. 제가 꼭 찾고 말 거예요. 이거야?
아니, 나 나무 쪽으로 가지 않았어. 왜 맨 처음 장소 너 알아?
어, 여기. 내가 아까 나무 캐던 곳. 그건 여기야?
거기서
저기. 어, 저기 네 이름 보인다.
근데 장, 어 그래? 빨랑빨랑 와.
아이, 무서워라. 지금 제가요, 침대 만들 수가 있어요.
어, 저기 있다. 몇 개?
한 개.
예.
와?
네이스.
어?
저기 석탄 많아.
아, 나도 작업.
나 작업대 있는데.
어? 아, 니 거.
돌 한 세트 캐야지. 여기까지 나무 곡괭이가 살아있으려나.
처음부터 철을, 철이, 처음부터 석탄을 캐다니.
어, 목에 석탄 캐자.
어.
그래?
어.
괜찮아.
야, 너 돌곡괭이 충성 볼 수 있다, 돌곡괭이로.
나 끌렸다.
아.
음, 개아노. 아! 개아노.
왠지 이 편이 뭔지 알 것 같아. 내가, 제가 아까 동영상에서 십오 분인가?
응.
그때 내가 뭐라 했지? 십 분인가 십오 분.
몰라. 응, 나 양봤어.
십오 분 넘어가면 안 돼요.
이거요? 난 몰라.
아니, 이건 말고요. 제 동영상이 그래요.
지.
그래서 일, 이 편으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.
저는 안 그럴 거예요. 그럼 님들 빨리 생존.
야, 너 네 시에 가야 되지?
오씨, 깜짝이야.
너 네 시에 가야 돼.
저 이십 분 남았네.
아, 왜 이렇게 빨라?
왜 양 본 것 같은데? 뭐든 빠르게. 뭐 목타는 그거니까. 야, 석탄 캐지 마.
얼른 나와. 나무나 캐러 가자.
그냥 오라고요?
나무 캐러 가자고. 그래서 얼른 집 지어야지.
맞아요.
얼른 와. 나무 캐러 고고!
여기요, 작업대는요.
가져왔지롱.
아이, 칼 만들려고.
나 따라와.
네, 양, 양 찾아야겠네. 양털 보셨어요?
아니.
양털 있으세요?
아니.
저 지금 침대 있어요.
야, 해 지고 있어.
저도.
이야! 일단 아카시아 나무라도 캐자. 근데 좋은 거 못 자.
<coughs> 저 사냥할까요?
이해해줘. 음, 상황하세요. 가능하면 멀리 떨어지지 마세요.
네?
가능하면 멀리 떨어지지 마세요.
네, 아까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. 여기 소가 보이군요. 어?
와, 밤 된다. 어떡하죠, 님들?
뭐예요?
밤 됐어.
오, 방금 전에 닭이 순간이동했었어.
렉이야, 렉.
소가.
저기 님 소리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?
저요?
응. 나무 몇 개? 오, 세 개 캤네. 어, 뭐, 오, 나 네가 좀비인 줄 알았어. 어, 저기 양 있다. 응, 뭐지? 나무가 떨어졌어. 양이다, 양이다.
여기요?
네.
저 봐보실래요? 뒤에 있어요.
어, 뭐야? 아! 남이 날 때려?
너 것도 가져왔어.
한 대 맞아야지.
아, 아파.
<laughs>
여기 캘까?
아, 난 센스가 없네.
오, 뭐야. 화면이 이상해.
여기요.
네.
그거 벗으시고 이제 우리 집 지으러 갑시다.
그래요. 아우씨, 앞에 안 보이네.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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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됐어. 한 세트에다 오십이.
여기요.
알겠어. 급한 대로 엽다 집을 짓도록 하죠.
여기 다섯 칸 집으로 지을까요? 다섯 칸.
몰라요. 내 나무는?
다섯 칸 집 지을게요.
이 나무는? 너의 나무는?
자기 집 따로 다섯 칸씩 지을까요?
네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어. 지금 급하니까 내 거야. 님 나무 있어요?
네? 많이 없어요.
없으면 나한테 와요. 농사를 지을 거고.
엥? 야, 좀비 잘못 죽이면 당근 나온다.
응. 뭔 소리야? 좀비 잘못 죽이면 당근이 나온다고?
아, 잘못 죽이는 게 어, 어쩔 때 당근 나올 때도 있어.
당근? 당근을 좋아하나 봐.
반대로 빨리 집죠. 아, 나 큰일 났어.
왜?
네 개밖, 두 개밖에 없어. 아, 감기 걸려. 아, 예, 라디야.
응.
<laughs> 아이, 나무 모자라게 생겼네.
안기, 네가 아니고.
일본인이세요?
아니요.
안기모찌.
어, 오잉.
에, 라디야.
그 노래 좀 그만 불러.
아, 또 나무가.